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인한테 에스오에스 요청을 했습니다.
네.
어,
오, 이거죠.
또 헤어지고 나면 언제 망가질지 몰라서, <laughs> 언제 망가질지 몰라서, 언제 망가질지 몰라서. 아, 진짜 죽었어. 제 방송에 나와서 딴 사람이 기부하는 거 옳지 않아요. 제가 그러니까 아마 골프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죽진 않았던, 그러니까 그래도 최대한 내가 어떻게 치면 어, 어디로 갈 줄 알았던 그런 티샷을 갖고 필드를 나가는 거랑, 내가 티박스에 섰는데 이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 불안감, 아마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 저도 오죽 답답했으면 오늘 제가 직접 그 이주호 원장이 거기다가 댓글 달아가지고 혹시 시간이 되면 찾아뵈도 되겠냐라고 했더니 친절히 연락처를 주시고 하셔서 사실 급하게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시간 내주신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스카이 칠십이 드림골프 레인지에서 그 주니어 선수들을 레슨하고 있는 이주 원장이라고 합니다. 음, 몸통 스윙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현상 중에요, 한 두 가지를 꼽을 건데, 하나는 계속 몸통으로만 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네. 네.
그러니까 백스윙 top이 어떻게 돼요?
이게 붙어버려.
붙었죠.
예.
다운스윙이 들어가면은 클럽이 항상 몸보다 뒤에 오겠죠.
예.
그러니까 손목을 좀 더 고정시켜서 친다는 느낌을 받아야지 공이 바로 갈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잘못된 것 중에 하나예요. 가장 첫 번째. rotational release 하나도 안 이루어져요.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백스윙 올라갔을 때 top이 너무 많이 뒤로 처진 거. 백스윙 top 올라갔을 때 지금 선생님께서 top이 몸으로 자꾸 돌리니까는 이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예.
코스 몸 밖으로 벗어났잖아요. 근데 클럽은 항상 이렇게 몸 안쪽에 앞에 항상 위치를 해줘야 돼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그 기점을 그 팔꿈치 있죠.
예.
백스윙 올라갔을 때 팔꿈치 보면은 이렇게 됐으면 팔꿈치가 지금 내려온 부분이 이쪽으로 내려가 있죠.
예.
팔꿈치 오는 부분은 이쪽으로 해주세요. 이쪽으로.
아, 팔꿈치를요?
네, top에, top에서. 아니요, top에서.
올리시면 지금 아까 스윙 안쪽으로 빠졌잖아요. 네. 확실히 탑을 위치요, 위치. Takeaway에서 takeaway에서 백스윙 올라갈 때 똑같이 하셔야 돼요.
공 보세요. 이 팔꿈치 위치가 내가.
이쪽을 위치할 건지 이 위치를 할 건지만 요거 하나만 포인트만 잡아주면 돼요.
음.
할 때. 몸통 스윙을 하셨다니까는 제가 그 기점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활시위 있죠? 활시위.
예.
활시위를 이렇게 살짝 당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할 때.
아.
돌지 말고, 코일링 말고. 틀린 건 아닌데 잘못 이해하시면 제자리에서 돌려요.
예. 예.
안쪽으로 당겨져요. 지금 그 전에 했던 스윙은 제자리에서 돌았어요.
네.
이렇게요.
네.
돌았어요. 이렇게요.
네.
돌면요, 힘을 풀면 어떻게 돼요? 돌아오죠.
네.
예, 그렇게 돼서 공이 정확히 안 맞는 거예요.
네. 아.
체중만 이렇게 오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상체하고 공이 따라 들어와요.
네.
던지면 어떻게 돼요? 팔 힘이 빠지면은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일로 안 들어올 겁니다. 시선을 공 보고요. 시선 절대 공 보셔야 돼요. 시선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저한테 공 준다는 느낌으로.
네.
여기서 만약 백스윙 좀 더 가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위로만 올라가면 돼. 몸통 돌지 마시고요. 네네.
예.
오른쪽 갔다가 체중 이동만 걸어놓으세요. 그냥 허리 안 움직이고 이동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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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서, 힘 빼서, 그렇지, 이동만.
네.
공 앞쪽 던진다는 느낌으로.
아, 예.
리듬, 리듬 타야 돼. 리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몸통 스윙을 잘못 이해하셔가지고요. 사실 이거 저희가 제가 알려준 것도 몸통 스윙이긴 한데, 이게 처음 오셨을 때 선생님께서 하신 게 돌면은 이건 몸이 수평으로 움직여요.
그죠, 그죠. 예. 예.
약간 사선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수평으로 움직이니까는 다운스윙도 자꾸 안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 연습을 제가 하나 개발한 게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보세요.
예.
이거 하면 느낌 되게 잘 와요.
예.
이렇게 했죠?
예.
올라갔죠? 이렇게 돌려서요. 다시 또 내려보세요. 이렇게. 요 관절이 하나하나 움직이는 느낌 다 느껴봐야 돼요. 그렇죠? 우리 행사장 가면은 행사풍선 있죠?
예, 풍선.
네, 행사풍선처럼 팔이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그냥 공 따라서, 예, 그런 느낌으로 다시. Medicine ball 가지고 연습하시다가 클럽 잡고 연습하시면은, 자, 공 보세요.
예. 예. 예.
자연스럽게 클럽이 오른쪽에 둬서 클럽이 위로, 무게가 위로 올라갔다가 체중 걸면서 무게가 자연스럽게 내가 때리, 내가, 내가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내려, 그쵸?
네네. 예. 예.
무게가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을 만들 거예요.
아.
다시. 네, 그런 느낌으로 다시.
아.
어, 자, 이거 하시고 뭘로 하셔야 되냐면요, 다시 또 하셔야 돼.
네네. 네네. 아, 다시 또요.
<laughs>
아, 해, 야, 오늘 진짜 저 좀.
그냥 제가 이거를 알려드린 거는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연습 방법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 공 치면은 스윙이 더 틀어지긴 틀어집니다. 그러면 중간에 공 치는 거 멈추시고 그리고 다시 또 공 쳤다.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 돼요. 개수로 봤을 때는 공 한 스무 개 정도 치시고 연습 스윙 한 스무 개 정도 하시고.
Good shot. 어, 지금 어때요?
좋아요.
스윙이 약간 오류가 났을 때 팔은요 항상 보세요.
예, 예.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느낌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죠. 어깨 조인트 움직이죠.
예. 예.
그러면 잡고 몸이 돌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요거를 이 부분 좀 느낌 가져보세요. 어깨 조인트 부분을.
어.
네, 지금처럼요. 지금처럼. 네, 그렇게 해요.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한 팔십 퍼센트 돌아왔어요.
우와. 와, 이게, 이게 가운데로 간다고?
드라이버는 된 것 같은데요? 우드도 한번 쳐보세요. Good shot.
와. 그럼 롱아이언도 똑같나요, 그러면?
롱아이언 한번 해볼까요? 다시?
예.
네.
그럼 롱아이언도 똑같이 치면.
네.
어.
음.
오!
자, 이제 집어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큰 도움 됐고요. 저와 같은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뭔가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고맙습니다. 네.
예.